안녕하세요. 아카라 라이프 스마트홈 바이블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육 강에서는 이 IoT 적용을 위한 전기와 통신 인프라를 어떻게 구축하면 좋을지 살펴보고 이 전기업체 등에 어떤 식으로 작업 지시를 하면 될지 이 기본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공간 스케치를 마쳤으니 이제, 어, 작업 지시를 위한 이 전기와 통신 인프라 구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IoT 장치 같은 경우는 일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전원이, 어, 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장치별로 상시 전원을 받아야 되는 장치들이 있는데요. 어, 이런 전기적인 부분은 이 IoT 장치들이 상시 전원을 받을 수 있게 배선을 해주는 것이, 어, 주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신 같은 경우는, 어, 주요 공간에 유선 LAN으로 연결된 허브가 배치되는 것이 통신이 끊기지 않고 원활하게 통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통신 인프라에 있어서 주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먼저 전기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타입을 제외한 이 장치들은 기본적으로 상시 전원이 배선이 돼야 됩니다. 이 상시 전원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이제 에이씨 전원, 어, 플러그 연결한 것처럼 이 에이씨 전원 배선과 동일하죠. 어, 좀 고려해야 될 거는 저희가 이제 조명 스위치 같은 경우 일반 스위치는 상시 전원이 아니죠, 일반적으로. 그런데 스마트 스위치가 설치될 때는 상시 전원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전기공사 업체에게 이 스마트 스위치가 설치되는 이 스위치 박스에, 어, 상시 전원이 될 수 있도록 전등용 중성선, 어, 이 N, 그 전등용 N상을, 어, 내려달라고 이 추가 배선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미리, 어, 숙지하시면 되겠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이 전기를 먹는 이 커튼 블라인드, 뭐 카메라, 그리고 이제 재실도 이제 상시 전원을 먹는 활동 감지 센서나 이런 디스플레이 스위치, 에스원 플러스 매직 패드나 doorbell 같은 경우에도 상시 전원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위치에도 이 배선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어, 사전에 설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통신인데요. 통신 같은 경우는 이 주요 공간, 거실이나 이 모든 침실에는, 어, 기본적으로 허브가 있어야 된다라는 개념을, 어, 숙지해 주시면 되겠고요. 특히 이제 뭐 doorbell이나 도어 락까지 이제 설치하는 그 현관은 이제 설치를 하게 되면 이 현관에도, 어, 허브가 하나 더 들어가면은, 어, 통신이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이제 함께 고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따라서 이 허브가 유선 LAN으로 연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위치에 이제 LAN 케이블을, 어, 있어야겠죠. 그러니까 LAN 포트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LAN 포트 위치는 기본적으로 저희 사이버 아파트, 어, 이천 년대 이후의 사이버 아파트는 이 주요 이런 공간에 이미 LAN 아울렛이 다 있죠. 그래서 이 LAN 위치는 사실 어디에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예, 임의로 선정하셔도 무방하겠고요.
만약에 랜 케이블이 포설이 안 된 이런 오래된 아파트, 사이버 아파트 이전 세대는 기존 전화선 관로를 이용해서 포설을 하는 어, 그런 전문 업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 어, 그런 곳을 활용하셔서 기존 전화선 관로를 활용하여 이제 신규 랜 케이블 관로를 어, 포설을 하는 방법도 있겠고요. 또 통신함은 이 통신사, 모뎀, 공유기, 그리고 이런 어, 팔에서 십육 포트 정도 되는 LAN 스위칭 허브가 이제 적재돼야 되기 때문에 이게 적재가 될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공간 크기, 어, 그리고 또 이제 과열이 되지 않도록 열 배출을 고려한 이런 통신함 설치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통신함을 설치하는 이 업체와 사전에 어, 이런 정보들에 대해서 미리 공유하고 어, 설계할 때 반영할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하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 통신함에서 요 주로 이제 현관에 위치하죠. 이 통신함에서 각 방, 뭐 거실 요런 데 이제 그 랜포트가 쭉 나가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 랜 케이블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규격이 다 있는데 이 카테고리 파이브 이 규격 이상을 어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이제 필수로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 권장하기로는 어 카테고리 식스 에이 이상의 케이블을 포설을 하게 되시면 향후 이제 텐 기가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어 시대가 점점 이제 몇 년만 지나도 점점 이제 통신량이 많아질 텐데 어 그거를 대비할 수 있는 미래형 어 그런 인프라라고 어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랜 케이블 포설하실 때 어, 요거 참고하셔서 포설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향후 이제 확장성이나 이 케이블이 단선이 될 수도 있고 하니 이런 것들을 대비해서 가급적이면 이제 거실 쪽에는 이 랜포트가 이제 삼 회선 나올 수 있도록, 예, 삼 포트가 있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런 모든 침실 쪽은 어, 이 회선 정도, 뭐 현관에는 어, 일 회선 정도 이제 포설이 될 수 있도록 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전기 부분입니다. 어, 기본적으로 저희 이제 스마트 스위치 상시 전원을 공급받기 위해서는 이 전등용 중성선이 내려와야 된다고 했죠. 이 N상이 내려와 줘야 되는데요. 음, 기본적으로 이 중성선이 연결된 스마트 스위치가 어, 안정적입니다. 어디가 안정적이냐 라고 보시면 일단 기본적으로 통신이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어, 항상 뭐 밤에 불 못 끄는 일 없이 안정적으로 늘 어, 동작할 수 있는 네트워크의 인프라를 구성할 수 있고요. 또 이 중성선이 있으면 어, 이 스위치마다 전력량 측정도 가능하고 어, 가끔 이제 이 일반 조명을 사용하시는 경우에 이 조명들의 잔광 현상 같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전력 조명 같은 경우 이제 막 스위치를 꺼놨음에도 불구하고 막 가끔 깜빡거리는 일이 있거든요. 어, 정말 그래서는 안 되잖아요. 네, 그런 모든 상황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가급적 중성선을 같이 포설하셔서 안정적인 스마트 스위치를 어, 설치하시기를 어, 저희는 어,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 작업 지시할 때 이 중성선 연결을 보통 어떻게 하느냐, 어, 이런 질문들도 왕왕 하시는데요. 어, 기본적인 이 구조도입니다. 그래서 차단기에도 이 전등용 차단기 있고 전열용 차단기 따로 있죠. 근데 전열용 중성선에 연결을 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어, 전열용, 보통 이제 누전 차단기 같은 경우가 이 전열용 중성선을 연결해 버리면은 이 전기가 전열용 중성선으로 빠져나가면서 누전이라고 판단해서 전기를 차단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전열용이 아닌 전등용 배선의 N상을 내려야 된다. 어, 이 개념 꼭, 어, 유념하셔서 이 전기업체와 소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통신 쪽인데요. 그 이제 주요 공간에 저희가 개별 허브를 유선 랜으로 연결하는 걸 권장을 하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오른쪽 도면에 보시면, 어, 다음과 같이 이제 뭐 통신함도 있고 이제 LAN 아울렛들이 다 이제 설치가 될 텐데, 이 부분에, 어, 이렇게 LAN 케이블로, 어, 연결을 하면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거실이나 침실 등을 저희는 이제 주요 공간이라고 지금, 어, 이제 정의를 했는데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머물고 있는 이런 거실과 침실 공간에는 이제 IoT 장치들이 상대적으로 이제 좀 많이 설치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쪽에 허브를, 어, 설치하시기를 권장해 드리고요. 뭐 화장실이나 드레스룸이나 뭐 이런 다용도실은, 어, 굳이, 어, 설치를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어, 이런 질문들이 있을 것 같아요. 왜 이 주요 공간에 허브를 많이 설치를 해야 하느냐, 그리고 어, 와이파이 무선으로도 연결이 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왜 굳이 유선 랜으로 연결을 해야 하느냐 라는 질문을, 어, 당연히 하실 수 있습니다. 어, 물론 그렇게 연결을 해도 사용을 할 수가 있죠. 하지만 저희 아카라 라이프는 이 다년간, 어, 저희 이제 고객들과 많은 현장들을 경험하면서 이 정말 그분들에게 중요한 것은 이 에이에스 전화를 안 받는 거거든요. 근데 요런 통신이나 전기 인프라가 안정적이지 않아서 이렇게 전화를 받으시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허브를 뭐 한두 개 더 설치를 하셔도, 어, 물론 비용이 더 나가기는 하지만 아, 어, 끊기는 일이 없고 또 전화 올 일이 없기 때문에 향후 유지보수 관점을 생각했을 때 저희는 요 IoT 인프라를 안정적으로, 어, 구축하시는 것을, 어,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통신함의, 어, LAN 스위칭 허브에 유선 랜으로 이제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 와이파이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대역을 이제 사용을 할 때 저희가 이제 허브를 와이파이로도 연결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이 와이파이 연결을 하는 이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대역은 어, 되게 일반 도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블루투스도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대역을 쓰고요. 와이파이도 그렇고 이제 직비도 그렇고 이 많은 주변에서 이 이 점 사 기가헤르츠 대역을 많이 쓰기 때문에 일반 도로처럼 막 차들이 꽉꽉 막혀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어, 하지만 이 유선으로 연결하시면 마치 고속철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차가 다니는 고속철도처럼 방해를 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독립적으로, 어, 안정적으로 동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 설계하실 때는 조금 더 이제 고려하시, 어, 고려할 부분들이 있겠지만 향후, 어, 되게 안정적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확인하셔야 될 게, 어, 이제 사용을 하시다 보면 통신사나 공유기를 변경을 할 수가 있죠, 고객이. 어, 근데 이제 와이파이로 이제 연결을 하게 되면은 와이파이 이름이랑 비밀번호가 바뀌게 되겠죠. 그때마다 이 허브의 연결을 다시 해줘야 됩니다. 이 허브의 와이파이 연결을. 어, 그러면은 또 이제 유지보수 전화를 받게 되겠죠. 근데 유선 랜으로 연결을 하면은 뭐 공유기가 바뀌어도 그냥 선만 다시 제대로 꽂아 놓기만 하면은, 어, 동작을 하기 때문에, 어, 유지보수가, 어, 간편하다. 어, 요런 부분들도 저희가 좀 고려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각 공간마다 저희가 지금 개별 허브가 들어가게 되죠. 지금 침실, 거실 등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어, 이 벽과 문으로 차단된 이 주요 공간마다 이 저희 아카라 허브, 아카라 허브를 배치를 하게 되면, 어, 이 직비 신호, 이 신호가 통신이 잘 되기 때문에, 어, 정말 누르자마자 바로 제어되는 빠른 로컬 제어가 가능하고 자동화도 바로바로 제어가 될 수 있게 하고요. 어, 그리고 유지보수도 그 공간 내 문제가 생기면 그 공간만 확인하면 되기 때문에 유지보수도 간단하다. 음, 요런 부분들이 있고요. 아카라 허브는 아이알 리모컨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어, 아이알 리모컨이라는 거는 에어컨, 티비, 뭐 빔 프로젝터 등 요런 리모컨을 제어를 할 때 사용되는 이 방식인데요. 어, 어떤 리모컨의 아이알 신호도 아카라 허브는 모두 학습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주요 공간에 뭐 에어컨이든 티비든, 어, 자동화에 이런 것들을 껐다 켰다를 함께 구성을 하시려면 이런 주요 공간에 리모컨 허브가 있는 것도 활용성이 있어서 좋겠죠. 다음은 통신 인프라에 대한 내용인데요. 전체 네트워크 구성도를, 어, 참고하셔서 통신업체와 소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통신사 공유기를 신청해서 사용할 경우, 그리고 또 뭐 아이피타임이나 티피링크 같이 이런 개인 사설 공유기를 사용할 경우 크게 두 가지로 나뉘게 될 텐데요. 먼저 통신사 공유기를 사용하셔서 구축을 하게 될 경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그 아카라의 장치들은 직비 방식의 장치들입니다. 뭐 조명, 스위치, 센서, 커튼 블라인드 등 요런 장치들만 이렇게 공간에 구축하실 때는, 어, 저희 허브, 허브를 유선 랜으로 연결하는 것만으로 통신 인프라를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허브 유선 LAN 연결은 아까 계속 설명드렸다시피 그 주요 공간에 거실에는 메인 허브, 또 각 방에는, 어, 저 보조 허브가 들어가게 구축을 하시면 될 텐데요. 문제는 이 주요 공간이더라도 와이파이 장치가 있을 때는, 어, 저희가 조금 구성을, 어, 달리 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제실 센서, 뭐 매직패드 에스 원 플러스 카메라, doorbell 등등 이런 와이파이 방식의 장치를, 어, 방에 뭐 설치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 와이파이 인프라가 튼튼해야 되는데요. 이 와이파이 인프라는 메인 공유기 하나를 보통 거실에 설치하잖아요. 이 공유기 하나로 집안 전체 와이파이를 탄탄하게 커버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음영 지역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은 뭐 카메라 화면이 끊긴다거나 제시를 감지해야 되는데 감지를 못한다거나 이런 부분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보통 이제 통신 삼 사에서는 이런 메쉬 와이파이 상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 구독료는 조금 더 내게 되겠지만 이 상품을 신청하시면 음영 지역이 없게 통신사에서 책임지는 안정적인 와이파이, 어, 인프라를 구축을 하게 될 테니까, 어, 참고하셔서 통신사 공유기로 구축을 하실 때 통신 삼 사의 메쉬 와이파이 상품을 이용하시면 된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사설 공유기, 개인 공유기를 사용해서 어, 구축하실 경우입니다. 뭐 아이피타임, 티피링크 많이들 사용하실 텐데요. 어, 요런 경우에는, 어, 기본적으로, 어, 이런 와이파이 coverage 자체를 이런 사설 공유기를 통해서, 어, 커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추가적인 뭐 구독료는 더 발생하지는 않겠죠. 통신 삼 사에 뭐 구독료는 발생하지 않겠지만, 어, 구성을 다음과 같이 좀 구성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어, 통신 쪽에, 어, 구성을 하실 때 요거를 참고하셔서 같이 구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체크 포인트입니다. 어, 앞에 여러 가지 내용들을 설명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전기와 통신 관련해서 다음, 어, 체크 포인, 체크리스트들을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조명 스위치는, 어, 스위치 박스마다 중성선이 인입되도록 설계됐는지, 그리고, 어, 조명 스위치의 용량도 잘 설계가 되었는지, 그리고 커튼 제시 센서 패드 등의 상시 전원이 잘 설계되었는지와 통신에 관련돼서 통신함에, 어, 들어가야 되는 이 장치들의 그 공간이 고려돼서 설계가 됐고 통풍이 고려돼서 설계되었는지, 그리고 LAN 케이블 포선할 때 주요 공간의 회선 수, 그리고, 음, LAN 케이블의 규격, 어, 요런 것들이, 어, 이제 잘 반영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어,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관련하셔서 그 현장에 많은 전문가분들의 또 의견이 있으실 텐데요. 궁금하시거나 의견이 있으신 분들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구글 폼으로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검토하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의견이 더해주, 더해질수록 더 탄탄하고 완벽한, 어, 이런 강의가 만들어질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